실내를 봐봐. 실내 어때? 이쁘지 않아? 안전벨트가 딱 내가 딱 착용하는 순간 딱 내 몸에 맞게 딱 좋아 지금. 오, 여기 센터 fascia 다 보면은 일단은 다 하나로 통일된잖아, 그지? 그러니까 뭔가 태블릿 피씨가 이렇게 딱 하나로 연결돼 있는 그런 느낌? 계기판이랑 계기판도 다 엘시디야. 이제, 이제 옛날 계기판이 아닌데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설명할 게 더 많아요.
어.
또
난 이게 마음에 드네.
더, 야, 이거 봐봐. 이제 찍고 있지?
어.
더 재밌는 거 보여줄게.
이거 스포츠 모드 아니야?
어, 디자인, 이게 디자인, 이게 스포츠 모드 디자인이고, 이게 디자인 또 재밌는 게 뭔지 알아? 클래식 또 바뀌지. 보여? 클래식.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게임하고 싶다,
어. 어.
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이런 게 좀 재밌지 않아?
어, 저기가 좀 바뀌네, 확실히.
그치. 이제 이게 바뀐단 말이야. 그리고 여기에 왼쪽에 뭐 디스플레이, 여기 오른쪽에 내용도 넣고 싶으면은 뭐 표시 우측 뭐 넣고 연비 보고 싶냐, 아니면 에코 플레이 여기 오른쪽 바뀐단 말이야. 그치? 내비게이션 보고 싶다 그럼 내비게이션 나와. 이게 간지야. 또 내비게이션이 나와요.
어.
어, 날짜.
거의 미래 자동차 느낌이네.
그치. 어, 그래가 주행인지 뭘 알려드릴까? 구독자들이 뭘 궁금해할까? 그, 그런 것도 알려줄게. 솔직히 다 궁금할 거야. 댓글에 남기면 내가 다 대답해줄게. 비엠더블유, 벤츠, 뭐 아우디 다 딜러가 있잖아. 딜러들이 이제 차를 살 때, 어, 이제 딜러한테 이제 같이 뭐라고 해야 되냐, 이거를 돈을 더 싸게 살 수도 있고 사은품을 더 받을 수도 있고, 그건 다 딜러마다 다 달라 사실. 어, 어떻게 내가 발품을 더 많이 띄냐에 따라서 골프백도 받을 수 있고, 만약 예를 들어서 프로모션이 오백만 원이야.
어.
그게 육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, 천차만별이야.
어.
그래서 뭐 이런 거에서 딜러 소개해주세요 이런 게 카페에 많단 말이야.
어.
근데 뭐 딜러 소개도 다 가능하고 뭐 다 그런 거니까, 그런 거는 댓글로 진짜 궁금한 거, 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우리 가긁남 그 유튜브 댓글에 다 남겨주면 일일이 다 답변을 해줄게. 궁금한 건 뭐 승차감 뭐 이런 건데, 승차감은 솔직히 말하면
잘 몰라. 그거 뭐 누가 알아.
잘 모르는데 좋지는 않아. 아, 엄청 나쁘지도 않고. 이게 왜 그러면은 낮잖아.
원래 차체가 낮으면 승차감이 안 좋아.
차체가 낮고, 차체가 낮고, 나 솔직히 시트도 조금, 조금 불편하긴 해. 어, 벤츠는 근데 원래 나중에 또 검색하면 알아. 시트에 대해서 많이 얘기가 많이 나왔어, 벤츠가.
뭐 엉덩이에 땀이 찬다 이런 거야?
어, 뭐, 아니 뭐, 뭐 허리가, 허리 디스크가 온다 이런 게 좀 많이 나왔어. 그래서 벤츠가 그거 갖고 욕 한번 좀 많이 먹었거든, 그런 거. 근데 뭐 이것도 사람마다 또 차이점인 것 같은데.
근데 원래 차가 낮으면은 이게 그 내가 또 기계공학도 아니야?
아, 그치.
이게 서스펜션. 어, 아, 예.
아, 서스펜션 나왔어. 야, 이거 한번 확대해 줄래?
어, 어디?
여기 보여? 여기 요 버튼 있지? 이게 또 서스펜션이야.
어, 이게 서스펜션을 뭐 이렇게 할 수 있어?
이게 벤츠가 또 재밌는 게 보면 이 쿠비 보면은 서스펜션을 위 아래 조절할 수 있어. 이게 봐봐, 위 딱 하는 거지.
그러면 여기 이렇게 올라와. 나중에 보면 아는데 이것도 그냥 나중에 봐서 해. 근데 이것도 별 효과는 없어. 지금 움직이잖아 막 차가.
어, 뭔가 차가 꾸렁꾸렁하네.
어, 이게 차가 서스펜션이 올라가고 끄면은 내려가는데 내려가. 내려간다고 하는데 난 잘 안 느껴져 사실. 그러니까 이거는 큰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이런 재미도 있다는 거야. 이 오프로드 차 같은 거는 많잖아 그런 거. 뭐 집, 집이라는 뭐 그런 차 같은 데는 많단 말이야 그런 게.
그치, 그치. 집, 그 우리 집.
J. 근데 구독자들이 왜 아까 말한 에이엠지였으면 제로백 삼 초 사 초대짜리 차면은 진짜 많이 확 밟겠지.
주 주행은 그치.
어 근데 이 쿠페 뭐 아까 제로백 칠 초 차는 그냥 평범한 차야. 그냥 평범한 차라서 뭐 차 뭐 가속도 엄청 나쁘지 않고 그냥 다 평범해 그냥. 그리고 모, 모드가 모드도 있어.
약 백 미터 전방
아, 계, 계기판 한번 보여줄까?
아,
안전운전하십시오.
보여줄래?
음, 계기판.
계기판 계기판 봐봐. 내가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. 모드가 보면은 스포츠, 여기도 보면 딱 멋있게 나오잖아. 그 다음 컴포트, 그냥 기본, 에코, 연비 좋게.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가 있어. 이거는 더 예민해져. Individual, 이거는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맞춘 거 적용하게 나오지.
음.
스포츠 플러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알피엠이 확 올라가. 진짜 어 이건 느낌이 다르긴 해.
어.
이거는 내가 한번 나중에 보여줄게. 그럼 이걸 쓰려면은 내 기름비가 굉장히 많이 나가. 그 대신 컴포트 봐, 잘 봐. 컴포트가 달리고 있는 거야.
컴포트 같은 세기로 밟아요.
컴포트를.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야.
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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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불이에요. 아이고.
그리고 저 엔진 소리도 다르지? 음, 좀 하잖아.
음, 좀 화가 많네, 이 친구.
근데 지금 나는 별로 안 써. 내 기름비가 지금 엄청 오백 원이 나갔거든 벌써.
어.
추가비 드는 데도 있을 거야. 무슨 페라리 같은 거는 내가 알기로는 추가비 드는데.
제네시스도 들어.
어 그래? 벤츠, 비엠더블유, 아우디는 내가 알기로는 난 추가비 안 들었어. 나는 비엠더블유는 갈색이야. 어 근데 벤츠도 이거 고를 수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뭐가 안 좋냐, 내가 시트를 이걸 딴 걸 사고 싶다, 베이지 색깔을 사고 싶다 그러면은 독일에다가 내가 맡겨야 돼. 어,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주문이 들어가는 거니까 아까처럼 독일까지 갔다 오면 육 개월이나 몇 개월이 걸려서 그걸 감수를 해야 된다는 거지. 야 이거 노래 틀어도 안 걸리니 저작권?
걸리지.
걸려? 노래는 안 틀어드리겠습니다. 에어컨도 시원하고 빵빵하고 다 시원해.
에어컨은 차는 다 시원하지.
그래. 아이 진짜 좋게 하려는데 벤츠를 안 좋아하시나 봐요.
아니, 아니, 좋아해. 난 되게 좋아.
이 차와 내가 진짜 가성비 좋은 차랑 나중에 예고편이거든? 가성비 좋은 차랑 그걸 해줄게.
아, 가성,
리뷰를 해줄게. 어떤 게 더 좋은지.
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차야?
어, 가성비 좋기로 진짜 유명한 차야. 그 차는 안정성도 별 다섯 개 만점 받았어.
아, 그래요?
어, 근데 그 차 보면은 아, 안정성 거의 최악일 것 같은데 그런 차야. 가긁남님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.
꾹, 꾹, 꾹.